오늘 도전 과제는 야구 배트다. 실패할 확률은 제로다. 왜냐하면 난 세계 최강이기 때문이다. 오키바리 준비 완료. 약간 펌핑 중. 아, 가보자, 제군들. 이게 말이죠. 한 방에 그냥 끝내버려야 돼. 한 방입니다, 한 방. 어깨 부상 중이에요. <laughs> 파스바. 부상 투혼. 어깨 부상 중. 타조알도 꽤 썼기 때문에 실패 확률 제로입니다. 너무 빨리 끝나면 분량이 안 나오잖아. 파이팅! 자세 좋네. <laughs> 뭐야? 돌이 움직인다고? 음, 돌이 움직여. 대리석 같은데. 돌아버리겠네. 돌이 움직여. 별짓 다 한다, 별짓 다 해. <clears throat> 재도전, 고! 아, 좀 센데? 좀 세. 아, 씨. 약간 휘는데? 크랙.
아, 아까 두 손은 안 되잖아. 좀 더 높아야 되네. 아, 또 돌이 밀려. 돌이 밀려, 돌이. 와. 어. 어, 씨, 졸라 힘드네. 아, 팔 아파. 아, 성공, 성공. 팔 아파, 팔 아파. 따라하려면 따라하세요. 어차피 변화가 없을 테니까. <laughs> Well done.